일방적으로 통과시킨 추가 경정 예산 기금 운용 계획 변경안에 대한 수정안이 몇몇 소위원 의원들 빼고는 지금 스크린 앞에 있지 않습니다.
심사한 내용은 그 단말기 자료를 지금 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위원님들.
없습니다. 민주당 의원님 보고 계십니까?
단말기 자료가 없다고?
저희만 안 주시는 겁니까? 어떻게 이런 상태에서 표결을 진행하자고 하십니까?
단말기 자료가 없다고?
아니면 설명할 시간을 주시든지. 이건 아니죠. 아니, 우리가 논의한 자료가 여기 없잖아요. 근데 다른 의원님들이 뭘 보고 판단합니까? 찬반을.
위원장님, 여기 심사 보고서에 자세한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. 네, 단말기의 심사
야당은 없고 여당은 있다고 하는데 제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계속 말씀해 주십시오. 예, 조정훈 의원님 계속 질의해 주세요.
살펴보시기 바랍니다.